이상한 나라의 솜사탕도 나왔어요.
그거 이상한 나라의 솜사탕도 나왔던데.
저희 편의점은 이상한 나라의 솜사탕 맛도 나오고.
하나 더 생김. 이상한 나라의 솜사탕 생김.
댓글이 달리기 시작해서 씨유에 가봤더니 진짜 나왔다. 이번 달부터 씨유에 가면 만날 수 있는 배라우유 신멤버 이상한 나라의 솜사탕, 가격은 천이백 원으로 상승하는 물가에도 일 년째 변동 없이 유지 중. 어이어이 믿고 있었다고? 이상한 나라의 솜사탕은 연하늘색으로 아이스크림의 이 부분 색깔과 흡사하다. 사실 피스타치오 세 개 더 가깝다. 버터에 솜사탕 맛만 가득 채워서 먹는 광인 직원이 먹어본 결과 기존 베라 우유에 비하면 거의 아이스크림을 그대로 재현한 듯한 맛. 이상한 나라의 솜사탕을 녹여서 우유를 좀 섞으면 딱 이럴 것 같다. 다른 직원의 제보에 의하면 빙빙바의 연유 부분 맛이라는데 빙빙바가 뭔지 요즘 급식 먹는 친구들은 잘 모르겠지. 호호호. 안 얼려보기 섭하니 이번에도 얼려봤는데 어제 얼렸더니 오지게도 꽝꽝 얼었다.
One hour later.
보들보들 슬러시처럼 딱 좋은 상태가 됐으니 맛을 보자면 맛이 있기는 한데 물 넣고 얼린 느낌이 들었다. 결론, 그냥 마시면 맛있으니까 얼리지 말고 우유는 우유로 마시자.